아, 온달아 평강아, 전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궁전이 어딘 줄 아니?
음, 당연히 베르사유 궁전이죠.
그래, 맞아. 바로 그 건축의 걸작이지.
우와.
선생님이 지금부터 베르사유 궁전에 관한 숨겨진 재미난 이야기 들려줄게.
야, 신난다! 진이야, 달려! 달려!
우와! 그런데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그치. 베르사유 궁전은 태양왕 루이 십사 세의 명령으로 천육백육십이 년부터 천칠백십오 년까지 무려 오십 년을 걸쳐서 완성이 됐어.
오십 년이요? 공사 기간이 왜 이렇게 길었던 거예요?
어, 왕은 물론 지방에 사는 귀족까지 모두 머무를 수 있는 대규모 궁전으로 지었기 때문이야. 한 번에 무려 이만 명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데 당시 수천 명의 귀족들이 이곳에서 살았단다.
아니 쌤, 귀족들은 원래 살던 집이 있었을 텐데 굳이 궁전에서 살았던 이유가 뭐죠?
아, 우선 베르사유 궁전이 왜 만들어졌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다. 자, 이 아름다움 뒤에 숨은 진실을 지금부터 얘기해줄게. 원래 베르사유는 루이 십삼 세의 사냥터였어. 그런데 루이 십사 세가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한 용도로 이 엄청난 크기의 궁전을 만든 거야. 궁전이 건설되면서 파리의 귀족들은 자연스럽게 베르사유 궁전 근처에 몰려들었고, 루이 십사 세는 힘있는 귀족들을 자신의 곁에 두고 궁전에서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게 만들었지. 하루가 멀다 하고 성대한 파티와 음악회를 열고 온갖 게임을 즐겼는데, 한마디로 그들을 쉽게 통치하기 위한 도시를 만든 거야.
매일 파티를 열고 지루할 틈 없이 놀거리가 가득하니까 귀족들은 궁전 생활에 빠져 살았을 수밖에 없었겠네.
맞아 맞아, 나라도 집에 안 가지. 아니, 못 가지.
귀족들은 왕의 눈에 들기 위해 화려한 옷을 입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석으로 치장하느라 막대한 지출을 할 수밖에 없었어. 구두, 부츠, 향수 같은 게 모두 그때 생겨난 것들이야. 그리고 루이 십사 세는 자신이 만든 질서를 통해 귀족들을 더욱 통제하고 지배했지. 예를 들어 국왕과 함께한 자리에서 등받이 의자에 앉을 수 있는 사람과 등받이 없는 의자에 앉아야 하는 사람, 아니면 그냥 서 있어야 하는 사람으로 구분해서 왕에게 조금 더 충성하게 만들었단다. 또 삼시세끼 자신의 밥 먹는 모습을 귀족들이 구경할 수 있겠는데 왕 바로 앞에 앉아 구경하는 것 역시 하나의 특권으로 생각해서 이것을 두고 귀족들 간의 경쟁심을 유발하기도 했어. 그럴수록 그들은 왕을 태양처럼 떠받들게 됐지.
루이 십사 세가 치밀하게 계획해서 자유자재로 귀족들을 다룬 거네요. 아니, 그런데 귀족들만 이렇게 신경 쓰면 나라는 언제 다스리고 국민들 걱정을 또 언제 하는 거죠?
아하, 닭 오십 마리, 포도주 이십 리터. 자, 이게 엄청난 대식가로 유명했던 루이 십사 세의 하루 동안 먹은 양이야. 본인 배 채우기에만 급급했던지라 국가 재정은 점점 어려워져 갔고 국민들의 세금은 점점 높아만 갔지.
오! 백성들은 빵 한 조각이 없어서 쫄쫄 굶고 있는데 혼자만 이렇게 배부르면 되냐고요!
이런 루이 십사 세의 사치스러운 생활로 인해 국민들의 불만이 점점 쌓이기 시작했고 결국 이때부터 프랑스 혁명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단다. 자, 이곳은 궁전에서 가장 호화스러우면서 루이 십사 세의 절대 권력의 상징인 거울의 방이야.
우와, 대체 거울이 몇 개예요?
자, 벽에는 삼백오십칠 개의 거울이 걸려있고 천장에는 크리스털 샹들리에에 온갖 화려한 장식품들로 가득 차 있어. 아, 이곳에선 주로 결혼식 같은 궁전 행사나 외국 손님들의 방문 행사가 진행됐단다. 거울이 매우 귀했던 당시에 거울로 가득 찼던 방은 경제적 번영을 상징하는 호화로움 그 자체였지.
거울의 방 말고도 수천 명의 귀족들이 이곳에 살았으면 상당히 많은 방이 필요했겠는데요?
자, 놀라지 마. 이천 개가 넘는다고 해.
그 많고 많은 방 중에 나 하나만 내주면 안 되나? 아휴, 오늘 프랑스 여러 곳 다니느라 피곤한데 한숨 푹 쉬게.
실제로 베르사유 궁전 호텔이 이때 온다라.
정말? 일반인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어, 물론이지. 베르사유 궁전 일부 건물을 호텔로 개조했는데 고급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맛볼 수도 있고 지금까지 공개된 적 없는 왕의 개인 공간까지 둘러볼 수도 있대.
오호라! 그럼 오늘은 베르사유 궁전에서 하루 푹 쉬어볼까나?
음, 이백삼십만 원만 내면 하루 숙박할 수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이니?
아하하! 나 그냥 집에서 발 뻗고 편하게 자야겠다. <laughs>
어,
자, 내리자.
네.
에, 아, 고마워, 진이야.
오.
자, 얘들아, 프랑스 여행 어땠니?
어, 어, 뭐랄까, 어, 프랑스 역사를 알고 나니까 어, 프랑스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졌어요.
야, 우리 평강이가 프랑스에 푹 빠졌구나.
네.
자, 프랑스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면 세계사 대모험 일 권 프랑스 편을 보면 된단다. 자, 그럼 모두 안녕!
안녕.